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비다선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작업은 그 layer 작업을 통해서 어떻게 layer가 형성이 되고 또 layer가 작품에 표현되었을 때 어떤 결과를 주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살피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은 그 parting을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앞부분에 있는 fringe, 앞머리 부분, 그냥 일반적인 그런 temple에서 좌우의 temple area를 기준으로 해서 parting을 했고 왼쪽으로 조금 치우치게 그렇게 해봤습니다. 측면에서 보면은 사이드는 전형적인 사이드의 영역으로 나눴고 또 back을 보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nape area에 하나의 parting이 있고 중간에 parting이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좌측도 마찬가지로 좌우의 대칭 형식이지만은 오늘은 왼쪽으로 조금 더 parting을 살짝 기울어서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Crown area에는 아주 작은 small한 그런 타원형의 어떤 서클 parting을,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확장된 그런 서클 parting을 하나 더 해서 parting에 형성되어 있는 소재들을 잘 활용해서 layer에 조금 더 보다 실용적이고 또 효과적인 그런 결과를 낼 수 있도록 parting을 구성을 해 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자세히 보시면은 뭐 따로 설명을 제가 상세하게 안 드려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작업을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haircut은 우리가 일단은 그 고객분에게 접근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길이입니다. 그죠? 그 length라 그러죠. 여러분 전문 용어도 조금씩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어를 표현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전문 용어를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external이라 그래서 바깥쪽에 있는 nape나 이런 부분, hairline을 중심으로 해서 아랫부분이 형성되는 부분을 우리가 externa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external을 먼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윗부분에 있는 부분을 그 위에서 떨어뜨려서 전반적인 분위기를 잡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그 첫 번째 우리가 섹션을 external이라 해서 최종적으로 그 길이가 형성이 되겠죠. 이 부분을 설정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위에서 그 internal 구조라고 합니다. 안쪽에 있는 헤어의 길이, 이 부분을 여러분 잘 설정을 해서 층이 너무 많이 나지 않도록, 이 부분이 사실은 설정하는 게 우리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꼼꼼하게 우리가 좀 정확하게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첫 번째 제가 그 작업할 때, 섹션 작업할 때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버티컬을 활용을 해서 섹션을 vertically하게 세로로 이렇게 활용을 해서 자기 위치에서 90도가 되겠습니다. 스트레이트 아웃이라고 합니다. 90도는 이렇게 해서 90도로 이렇게 앵글을 활용하면서 external 바깥쪽의 길이, internal 안쪽의 길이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 한 단계 한 단계 섹션들을 만들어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작업된 부분과 이제 요거는 아직 작업 진행되지 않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한 번씩 비교해 가면서 간다면 더더욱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parting은 지금처럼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조금 더 이렇게 러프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러프하게 작업한다는 것은 너무 정밀하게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심플하게 그냥 대충은 아니죠. 그죠? 그래서 1차 작업에서는 어렴풋이 이렇게 레이아웃을 그린다 생각하고 잡아놓고, 다음 parting을 이제 여기다가 가미를 해서 이제 좀 더 형태성을 가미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랫부분에 있는 이 작업은 레이어의 분위기가 날 수 있도록 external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소프트하게 떨어지게 하는, 너무 블런트하게 작업이 되면은 레이어의 느낌이 덜 나죠. 그래서 작품의 레이어의 느낌을 우리가 적용한다 생각하면은 아마도 external의 그 커트한 느낌, 전반적인 스타일의 분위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자, 다음 parting으로 한번 제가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parting을 먼저 내려서 소재를 한번 확인하고 현재의 소재의 길이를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parting이 어느 위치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 그 parting에 형성되어 있는 소재들을 그 다음 아랫부분에 먼저 1차 작업된 부분과 어떻게 우리가 형성을 해 갈 건지를 한번 이렇게 우리가 구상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결을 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disconnection으로 정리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1차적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한번 떨어뜨려서 분위기를 한번 보고, 그래서 오늘은 제일 아래에 있는 이 부분과 disconnection을 살짝 가미를 해서 율동성을 여기다가 가미를 하고, 나중에 컬러를 할 때, 헤어 컬러를 할 때 도움될 수 있도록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여기를 disconnection으로 제가 만들어 줍니다. 여기를 조금 더 사이드로 확장되어져 가는 external에 여기 떨어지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Ear back area라 그래서 귀 뒷부분에 떨어지는 헤어들이 레이어의 분위기를 잘 만들어져 형성되어 가야 됩니다. 레이어의 분위기를 타고 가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어떤 길이를 정하든 또 그라데이션 레이어를 정하든 결과에 있어서 레이어의 분위기가 나지 않는다 그러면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레이어의 분위기를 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하려면은 물론 각도도 중요하지만은 레이어의 느낌이 날 수 있는 길이 설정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disconnection이 이제 가미가 되고 약간 asymmetric의 느낌이 너무 강하진 않지만은 조금 asymmetric을 가미하게 되면 disconnection과 asymmetric이 만나게 되면은 모던해집니다. 전체적으로. 거기다 레이어까지 만난다 그러면은 굉장히 모던해지는 분위기로 연출이 되죠. 그래서 이런 작업들은 우리가 좀 더 살롱에서 고객분들에게 가격대를 조금 높이 책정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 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아마도 나중에 살롱에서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퀄리티 있는 높은 작품을 원하는 고객분들에게 아마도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위그 작업과 가발 가지고 우리가 작업을 이제 많이 하죠. 연습을 할 때는 교육용으로 많이 하지만 고객을 시술할 때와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저희 지금 위그 같은 경우는 고객과 아주 유사한 그런 골격과 그로스 패턴이라든지 모발의 어떤 나와 있는 모발들의 어떤 특징적인 그런 그로스 패턴이라든지 자라나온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이 일반 우리 휴먼 헤어라 그러지 않습니까? 고객과 거의 똑같이 만들어져 있는 위그라서 아마도 살롱에서 바로 시술을 해도 무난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할 때는 우리가 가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가발들의 특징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모발의 패턴이죠. 모발이 나와 있는 그로스 패턴이라 해서 자라나와 있는 패턴이 사실은 고객과 사람과 가장 유사한 그런 위그가 중요하고 그 위그로 연습하는 게 일단은 많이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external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느 정도 external 할 건지를 여러분 스스로 예상을 하고 거기 맞춰서 길이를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층을 정하는 게 좋고, 또 레이어 분위기까지 생각한다 그러면은 큰 어려움 없이 우리는 작업을 진행해 갈 수 있습니다.
좌우에 parting이 작업이 되고 이제 그 중간 부분에 형성되어 있는 parting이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머리를 우리가 정하고 갈 수도 있고 또 톱을 정하고 갈 수 있는데, 오늘은 앞머리를 우리가 프린지라고 하잖아요. 앞머리를 이 부분을 먼저 이제 레이어이기 때문에 사실은 너무 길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먼저 작업을 1차 해놓고 가도 무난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르마가 우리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그 natural parting이라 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항상 고객분들이 사용하는 가르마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1차적으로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부분을 찾은 다음에 거기서 우리가 얼마만큼의 길이를 정할 건지, 앞머리의 길이, 그 다음에 또 층을 낼 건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먼저 조금 여유 있게 여러분들이 만드세요. 나중에 좀 더 줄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더 여유 있게 한 다음에 나중에 그 드라이하고 나서 우리 최종적으로 조금 더 수정이 가능하니까 조금 여유 있게 1차 작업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한 요 정도 우리가 그 프린지를 한번 설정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아마도 이쪽에가 영역이 넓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보통 보면 이렇게 내려서 길이를 설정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가능하면 그 레이어이기 때문에 one length나 그런 좀 blunt한 느낌보다는 처음부터 레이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러분들 앵글을 활용해서 층을 주면은 좀 더 소프트하게 레이어의 느낌을 얻는 데 도움이 되겠죠. Over direction을 너무 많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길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그래도 아주 조금만 over direction 하게 되면 나름대로 이제 흐름이 만들어지겠죠. 왼쪽으로. 그러면 좀 더 분위기를 우리는 안정된 느낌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ver direction을 한 바로 전 섹션 정도로 over direction을 이끌어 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rough한 작업, layer는 그라데이션과 조금 분위기가 다르죠. 그래서 layer는 너무 정교한 작업보다가 조금 rough하면서 natural한 느낌이 가미될 수 있도록 작업을 이끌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 parting을 보시면은 윗부분하고 아랫부분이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에 parting을 한번 내려볼게요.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top에는 이제 조금 small한 서클 parting이 있어서 나중에 이 부분은 또 볼륨을 줄 건지 아니면 좀 movement를 줄 건지를 또 나중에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추후에 생각을 하고, 먼저 이제 나머지 위에 있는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아랫부분에 형성되어 있는 길이와 아주 라운드로 이렇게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볼륨이 필요하면 약간 그라데이션 앵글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Crown area는 함몰되어 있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너무 layer로 가는 것보다는 너무 flat해질 수가 있죠. 낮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그라데이션 앵글을 활용해서 smooth하게 head shape의 구조에 잘 맞게 나름대로의 어떤 굴곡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두상이 이렇게 휘어지는 그런 부분들에 맞게끔 볼륨감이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을 한번 볼까요? 반대쪽도 그대로 여기서부터 진행을 해서 가면서 crown area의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로 길이를 확보할 건지를 계산할 수가 있죠. 모발이 head shape이 낮아지기 때문에 반대로 나는 그라데이션 앵글을 활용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럴 때 물론 처음부터 parting을 크게 해서 한 번만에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구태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컨셉이 이 부분은 우리가 지금은 커넥션에 지금 disconnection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레이어지만 여기 그라데이션 올 수도 있지만은 반대로 아랫부분이 그라듀에이션에서 위에 레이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작지만은 그 부분이 컨셉이 아랫부분과 다르게 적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많기 때문에 항상 parting을 이렇게 해놓고 나서 우리가 필요한 만큼의 그 어떤 작품의 그 컨셉에 맞게끔 우리가 여기서 다양하게 아이디어를 적용하고 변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parting을 이렇게 좀 복잡하지만 세부적으로 하는 이유는 그런 거거든요. 언제든지 아이디어는 즉시 즉시 변화될 수가 있어요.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업 컨셉이 변화될 수 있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처음에는 1차 컨셉에서 나는 레이어를 생각했다. 근데 그라듀에이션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parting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이해가 조금 더 잘 되실 겁니다. 자, 위에 있는 crown area, 이제 마지막 섹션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조금 더 무브먼트를 조금 줄 생각이에요, 제가. 그 다음에 레이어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중간 부분은 볼륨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형성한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레이어의 느낌이 아랫부분과 요 부분이 사실은 레이어 느낌을 이제 총괄하는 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포인팅을 통해서 조금 더 가벼움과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 포인트 테크닉을 이용을 해서 너무나 블런트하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크로스 되게끔 이번에는 가로로 또 이렇게 해서 역시 이 부분도 마찬가지거든요. 아주 작은 parting이지만은 사실적으로 이 모발들은 좌우 상하 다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서클 parting을 하는 겁니다. 한 번만에 작업할 수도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작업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정확성을 가지는 커트는 이렇게 나누고, 그렇지 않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저렴한 커트다, 예를 들어서 살롱에서 그런 경우는 그냥 여러분들이 원터치 컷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커트 가격이 조금 높게 형성되어 있는 살롱 같은 경우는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세분화 시키는 게 사실은 훨씬 더 전문성도 보이고 고객분들에게 좀 더 우리가 전문성, 가격이 높은 커트와 그렇지 않다는 헤어컷의 어떤 차이를, 차별성을 고객에게 인지하게 만들 수 있는 또 하나의 아이디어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너무 편안하게 대충 심플하게만 고집하지 말고 때로는 이렇게 조금 더 전문성을 주는 이런 커트도 한 번씩은 가져볼 만하다. 연륜이 높아지고 또 경력이 좀 풍부해질수록 커트 가격 인상이나 이런 것들도 걸려 있고, 고객분들도 이제 오랫동안 방문하다 보면 뭔가 좀 더 전문성이 가미된 이런 커트를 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하는 이런 아이디어들을 활용한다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We can do. We can do it.
We can do, we can look amazing. We can look amazing. We can look amazing. We can look amazing. We can do it. We can do it. We can do it. We can do, we can look amazing. We can look amazing. We can look amazing. We can look amazing.